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을 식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 고수 100%입니다. 이번 영상 스톰엑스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는 시장 상황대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니 정말 흐뭇합니다. 조금 알트코인들의 상승은 이트코인의 장밋빛 전망이 보여져야지만 핑퐁핑퐁 핑퐁 상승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때에 맞춰서 준비를 하고 있으면 된다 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준 내용들로 봤을 때 100BTC, 즉 비트코인 100개를 보유한 콜드 월렛을 이 고래 주소로 간주하고 100BTC 이상을 보유한 지갑 주소를 고래라고 통칭합니다. 그런데 지난해 10월 이후 비트코인 총 공급에서 이 고래들이 통제하는 코인의 비율이 2.4% 상승한 41.1%로 상향 조정되었고 올해들의 비율이 올해 6월 초 이후에 0.9% 하락한 55.5%로 낮았다라고 보여집니다. 내용인즉슨 시장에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의 장밋빛 흐름을 예상하는 개인 투자자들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더욱 많은 개인 투자자들의 순유입으로 시장의 건전성이 개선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현재 fmc 회의를 통해서 미국 금리가 동결되고 앞으로의 향방은 11월달 금리 인상이냐 동결이냐 이 부분으로 화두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앞으로 11월 전까지 코인 시장의 장밋빛 전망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추가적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기관의 관심이 시장 심리를 개선했다라고 보여지며 많은 물량의 비트코인이 거래소에서 콜드 월렛으로 대량 이동하는 모습을 보임으로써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숏 포지션에 베팅했던 한화로 4천억 가까운 선물 시장의 비트코인들이 청산되면서 가볍게 상승을 하는 모습 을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중남미와 중국뿐만 아니라 터키에서도 뽕화 같이 하락과 인플레이션에 대한 헷지 목적으로 아마페를 소유한 자산가들이 많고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국 경제 수도 상하이를 비롯해 중국판 실리콘밸리인 광둥성 선전, 야오닝성 단둥, 장시성의 항만 도시 주장에서. 은행 고객들의 예금 인출이 어려움을 겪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중국 농업은행은 중국 4대 국영 은행 중 하나임에도 불구하고 예금 인출이 불가능한 상황이 발생되고 있다 보니 중국의 자본 이탈은 더욱 가속화될 전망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인 시장으로 돈이 몰릴 것이고 비트코인의 상승이 나옴으로써 전체 알트코인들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라 것이죠. 그리고 그 외에 2020년도 f t x 파산 사태를 겪으면서 비트코인이 미증시와 탈 동계 현상을 보이고 안전자산이 금과 같이 분류가 되었었지만 현재는 미증시와 동계화된 모습을 보임으로써 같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추가금리 인상 여부에 따라서 많은 변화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채굴량이 줄어들고 있고 2024년도부터 비트코인 반관계에 접어들면서 더더 비트코인 가격의 상승을 부추길 것입니다. 비트코인이 이렇게 상승 전조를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하위 아트코인들도 순차적으로 핑퐁핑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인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짚고 넘어가셔야 할 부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국내 상장되어 있는 10개 중에 9개가 시세 조정에 취약하다라는 결과 발표가 있었고, 결국 비트코인을 뺀 하위 알트코인들은 시세를 조정하고 있는 세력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그 세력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다시 한번 짚어드리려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 시장의 상승은 불보듯 뻔하게 나오겠지만, 지금부터 말씀드린 내용 끝까지 확인하셔야 지금 보유하신 코인들이 언제 어떻게 힘이 나올지 알 수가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비트코인이 8천만 원을 상회하던 2021년 중후반 전까지는 국내 거래소의 코인 상장 위에서 들어가는 비용이 대략적으로 50억에서 100억 사이. 이게 이제 보증금 개념으로 들어가는 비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코인을 개발하기 위해서 투입되는 비용이 2억에서 5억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개발 이후에 상장을 하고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요. 에어드랍 및 마케팅 비용을 포함하면 한 코인당 105에서 150억 정도 비용을 들이면 상장이 가능했거든요. 근데 지금 거래소 상장 심사가 까다롭기 때문에 최근 2년, 2년 사이에 비용을 투입하더라도 코인 상장 힘들지만 이전에 나왔던 코인들은 이미 100억에서 150억 정도의 비용만 있다 라고 하면은 충분히 상장이 가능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은 정말로 현실적으로 값어치를 갖고 있는 코인들일 것인가 이 부분 좀 생각해 보셔야겠죠 자 최근에 루나사태 테라사태로 많은 분들께 피해를 끼친 건도영이 예전에 뭐라고 얘기했는지 기억나시나요? 바로, 시중 유통되는 99%의, 99%의 코인들은 사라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건도용은 코인 시장의 생태계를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이겠죠. 반대로 말하면, 결국 여러분들이 보여신 코인들은 누군가가 조종을 하고 있고, 돈을 벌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결국, 세력이라고 하는 누군가가 만들어가는 시장이기에, 이슈나 재료만으로 코인 가격이 상승하는 게 아니라 눈치싸움처럼 자리와 흐름을 만들고 시장의 이슈에 따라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패턴과 흐름에 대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도 중요한데요. 제가 5년 이상 코인 선물 거래를 하면서 보고 듣고 경험해본 내용 좀 말씀드리면 일단은 세력들의 이제 차트라든가 흐름 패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은 코인 시장이 이제 상승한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비트코인이 상승하면서 코인 시장이 상승한다 하더라도 얘네들이 전부 다 똑같이 상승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 타이밍을 두고선 순차적으로. 그러니까 얘가 오늘 올라갔다. 도지코인이 올라갔다. 라고 하면 다음날에는 뭐 카바가 올라가고 그 이후에는 웨이브 걸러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상승을 주고 있고요. 그 이유가 이 세력들이 현재 코인 시장에 들어가 있는 웬만한 코인들의 어 조금씩은 다 들어가 있어요. 일부 일부씩 이렇게 들어가 있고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가 상승 캔들을 만들어서 이거 분명히 상승 나올 것 같은데 그때 갑자기 내리 꽂으면서 계속적인 하락 추세로 전환시켜 버리면서 매집을 해 버려요. 그래서 이게 가장 대표적으로 선물 선물 시장에서 이두 번째 그이두 번째 패턴이 많이 나옵니다. 분명히 여기서는 상승이 나와야 되고 시장 상황도 상승인데. 캔들까지도 만들어놨는데 갑자기 빅쇼트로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대량의 거래량이 나오게끔 중간중간 펌핑을 줍니다. 이거는 얘네가 뭔가 이슈가 있다라고 하면 최근 뭐 나왔던 이제 카바 같은 경우에도 투자위 해제라고 하는 이슈가 있었는데 이미 그 전부터 상승을 계속줬잖아요 그때 빠지려고 하면 또 펌핑 주고 빠지려고 하면 펌핑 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끌어올리고 난 다음에 얘네들이 원하는 가격대에서 얘네들은 다 털고 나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보통 이제 모든 코인들 그렇진 않지만, 몇몇 코인들 보면은, 몇몇 코인들 보면은, 주기적으로 시세 테스트를 합니다. 이 시세 테스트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개인들, 개미들한테, 자, 우리 코인 계속 주목해 줘, 주목해 줘, 한 번씩 들어와 줘, 한 번씩 확인해 줘, 라는 이유 때문에 시세 테스트를 하고, 그 다음에 그때 시스테스 할때올리다 갑자기 밑으로 내리꽂고 다시 횡보하는 이런 패턴들을 계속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들을 어느 정도 알고, 그다음 세력들의 정보를 알고 있어야지만 꾸준하게 돈을 벌 수가 있는데, 결국에 여러분들이 운 좋게 돈을 한 번씩 벌었다 하더라도 또 손실을 보는 이유가 이런 흐름과 패턴, 그리고 정보가 없기 때문이거든요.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대응 전략 자료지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기에는 세력들의 평단가 그 다음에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라든가 기간들이 전부 다 적어 드렸고 그 다음에 추가매수 신규매수 가능한 저점 타, 매수 타점도 다 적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 그 다음에 매도 가격 전부 다 적어 드렸기 때문에 상승한 기간까지 적어 드렸기 때문에 3박자 3박자 모여 적혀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위에 보신 거 구독과 좋아요 꼭한 번씩만 누르시면 되시고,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알려주는 곳 없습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드렸고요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대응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라고 하신 분도 있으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 찾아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마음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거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몇 분이나 되시겠습니까 그냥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왜 제가 이런 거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개천원 성장을 위해서 위에 보신 것처럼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린다는 겁니다. 자, 최신 대응 자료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시고요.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 다 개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응 자료 못 받고 계신다라고 하는 분들. 간혹 있으시던데 하루에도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누락되는 경우도 좀 있고 제가 한 달에 한 달마다 쌓이는 번호들 정리하고 있는 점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혹시라도 이 대응 전략 자료지 못 받고 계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문자 코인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다거나 다른 번호로 보내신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분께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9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 하이파이였습니다. 무료천주 공개해드려서 고점까지 50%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8329-5781번으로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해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8월 17일 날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하이파이 추천해 드려서 440원 이하로 제시해 드렸고 50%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7월달에 아크, 8월달에 하이파이 종목 놓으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한 종목 또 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었던 하이파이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9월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9월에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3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3이라고 문자 남겨 주신 분들에게는 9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100% 무료니까요. 7월에 아크, 8월에 하이파이 놓으신 분들은 9월 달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 보내주셨고요. 240% 6천만원, 그리고 20% 90만원. 자, 그리고 23% 5천만원 수익까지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차 마지막으로 1,200만원, 20% 1,200만원 수익으로 지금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수익 이어가고 있고요. 자 믿어지지 않는 높은 수익률도 여러분 한번 좀 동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하지 마시고요. 우왕좌왕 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무료천주로 여러분들 꼭큰 수익 달성하길 바라겠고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329-5781번으로 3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공개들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